자, 자, 오늘은 음악 없이 간다. 나는 마빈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이고 나는 쿠구에 왔다. 귀엽다, 나의 친구. 가져가.
귀마개 좀 줄래? 빨리 찍고 니 귀마개 좀 줄래?
빼가, 빼가.
빼가라고? 나라.
자라, 자라. 이렇게 추울 수가. 넌 여름이야, 겨울이야?
어, 추, 어, 몰라, 둘 다 싫어. 어, 난 봄과 가을. <laughs>
역시 극과 극을 싫어하는군.
뭐든지 중립이 좋죠.
그치.
아, 진짜 개추워. 나 진짜. 귀마개는 장착, 귀마개 장착.
장착해, 귀마개.
와, 추워.
그래.
와, 아, 여러분 잘 그냥 영상으로 해가지고 남길래?
아무것도 없네. 한번 남기자. 오, 햇빛.
근데 잘 나오나 보이지도 않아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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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안녕.
오. 캡처 좀 빨리 해봐라.
이천이십일 년에
너 안 했지? <laughs>
가자 이제.
그래.
잘 있어.
안녕. 이천이십일 년 끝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일 년은 마지막 불금인데요.
아, 조금 조금 쪽팔리긴 한데.
감정, 감정 말해주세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오늘 저녁에 술을 드실 것인지.
신나요. 저 엊그제 마시긴 했는데 어, 오늘 가족하고 먹을게요.
그래요?
네, 맥주.
저희도 나중에 마십시다.
Let's go.
하나, 둘, 셋.
Bye bye.
아자!
<laughs> 이거 아니야?
너무 심심하군. 노래 큐!
I don't want your bitch, that's why I gave her back, gave her back. Be with boring and I do not be with that, be with that. Smoking on this tree.
약간 그런 과일 맛 나는 거 없나? 과일 맛 나는 거 없을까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치킨을 보여줘. 아, 잘 먹겠습니다. 오! 건배, 건배. 하나, 둘.
효빈이 대학 된 거 축하하고.
열심히, 음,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.
예.
열심히들 하시오.
음. 음. 와, 진짜 안 추워. 나 완전 안전무장해서. 이십이 년. 무리데스.
새해 복 많이 받아, 우리 어머니.
Yes.
손 시려, 손 시려. 완전 손 집어넣어.
아, 더워, 나 지금 완전. 어. 여기가 버스로 타고 올라가는 거기 아니야?
어, 맞아.
근데 왜 버스 안 타?
벌써 안 다녀.
어?
어, 저기 붉어진다.
오, 그니까. 어, 안 보인다. 아, 더워, 나 지금 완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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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정신하고 사이에 올라. 그것도 절묘하게 잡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딱 해가지고.
완전 웃길 것 같아. 항상 못 맡겨. 궁금하다.
어.
전화드려. 아, 보내지 말라며. 아니, 전화를 드리라고 사진을 왜 보내?
전화 기다려야지.
자기 가방에 있잖아.
엄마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아니 우리 남편.
그러니까 남기지 말고 다들 먹어.
우와. 맛있겠다.
뭐?
근데 김성주 아나운서야? 김성주 아나운서라 하잖아.
아나운서 자기가 저거잖아.